그동안 사무엘기에 담겨있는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왔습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사무엘기 상 십육 장에서 시작되어 사무엘기 하 전체로 이어지는데요. 하나의 스토리라인을 따라서 이십 장까지 다윗의 이야기가 전개된 후에 마지막 장인, 마지막 네 장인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에는 사건의 발생 순서와 무관하게 몇 개의 장면들이 모여 있습니다. 잘 살펴보면 사무엘기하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교차 대칭 구조를 이루면서 하나의 독립된 단락을 이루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본문을 같이 한번 훑어보시지요. 사무엘기하 이십일 장에는 기브온 사람들이, 아, 기브온 사람들에게 사울이 행한 범죄를 다윗이 대신 속죄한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는 다윗의 용사들과 그 업적이 나열되고요. 이십이 장 그리고 이십삼 장 칠 절까지는 다윗의 시 두 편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삼 장 팔 절부터는 다시 다윗의 용사들과 업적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는 다윗이 인구조사로 인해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것을 속죄한 사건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 그림을 다시 그려보자면 가장 가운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 칠 절까지 여기에 다윗의 시가 나오고요. 그 바깥쪽에 다윗의 용사들과 그 업적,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는 사울과 다윗의 범죄와 속죄에 관한 이야기가 배치되어서 세 겹의 교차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시는 것 같으니 보니까 잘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무엘기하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하나의 독립된 단락을 이루면서 다윗 이야기 뒷부분에 삽입되어 있는 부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록의 내용을 간단히 훑어보고 다윗의 일생을 전체적으로 돌아보며 사무엘기하의 다윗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먼저 교차 대칭 구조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야기들부터 살펴봅시다. 사무엘기하 이십일 장을 보면 다윗이 사울왕을 대신하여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죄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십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시대에 세 해 동안 흉년이 들었다. 다윗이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곡절을 물으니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사울과 그의 집안이 기브온 사람을 죽여 살인죄를 지은 탓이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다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기브온 사람은 본래 가나안에 살던 부족인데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할 때 투항하여 이스라엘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 끝부분을 보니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을 편파적으로 사랑하여 기브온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다문화 이주민을 차별하는 이스라엘의 배타적 민족주의가 하나님께 대한 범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벌로 이스라엘에 새해 동안 흉년이 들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그 피해를 어떻게 배상해야 할지 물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자손 가운데서 남자 일곱 명을 내어달라고 요구합니다. 다윗은 그 요청에 따라 사울의 첩 리스바의 아들 두 명과 사울의 딸 메랍의 아들 다섯 명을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주었고, 그 사람들은 그 일곱 명을 처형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참 낯설고 이해하기 힘든 문제 해결 방식이지요. 사울왕의 잘못을 그 아들들과 손자들의 죽음으로 대신 속죄한다는 점이 우리에게는 매우 불편하게 받아들여집니다만, 아마 그 시대의 관습에서는 그것이 정당한 방법으로 인식되었던 것 같습니다. 설교 초두에서 이 사건은 시간의 흐름과 무관하게, 사건 발생 순서와 무관하게 배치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보는 근거는 육 절 이하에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자손 가운데 남자 일곱 명을 내달라고 요구합니다. 사무엘기하 구 장을 보면 다윗이 사울왕과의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지 찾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과 그의 아들 미가밖에는 사울 집안에 살아남은 남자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의 사건은 사무엘기하 구 장의 사건이 있기 전에 일어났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사울 집안 남자들은 사무엘기하 구 장의 시점 이전에 이미 전쟁으로 죽거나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사건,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주어서 죽거나 하여 남아있지 않았고, 그 시점에서 므비보셋과 그의 아들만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사무엘기하는 사건 발생 순서를 뛰어넘어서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왜 이 지점에서 언급하고 있는 걸까요? 다 같이 사무엘기하 십육 장 칠 절과 팔 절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 사울 집안의 친척인 시므이가 따라오며 다윗을 저주한 내용입니다. 십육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여 말하였다. 영영 가거라, 이 피비린내 나는 살인자야, 이 불안당 같은 자야. 네가 사울의 집안 사람을 다 죽이고 그의 나라를 차지하였으나 이제는 주님께서 그 핏값을 모두 너에게 갚으신다. 이제는 주님께서 이 나라를 너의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런 형벌은 너와 같은 살인자가 마땅히 받아야 할 재앙이다. 팔 절에서 시므이는 다윗이 사울 집안의 사람들을 다 죽였다고 말하지요. 아마도 오늘의 본문인 사무엘기하 이십일 장은 시므이의 고발에 대한 변론일 것입니다. 압살롬의 난에서 그동안 억눌려 있었던 사울 지지자들의 원성이 분출되었고 그것이 다시 세바의 난으로 이어졌지요. 세바의 난을 이십 장에서 정리하면서 사울 지지자들의 남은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이십일 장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윗이 정적들을 제거하기 위해 사울 집안의 남자들을 죽인 것이 아니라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범죄하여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기 때문에 다윗이 그들의 요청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다 하고 말입니다. 삽입부록에서 이십일 장과 대치되는 본문은 이십사 장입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다윗이 인구조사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했고 그것을 이스라엘의 사흘간 전염병이 내리는 방식으로 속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 이야기 역시 여러 가지 낯설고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한 것이 왜 잘못인지 본문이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구조사는 납세나 부역 또는 군역과 관련된 것인데요. 다윗 왕국 자체가 납세와 부역, 군역 제도의 수립을 통한 왕권 강화를 전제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왕국이 세워질 수 있었겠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인구조사가 꼭 필요한 일이 아니었나 하는 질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십사 장 십 절을 보면 인구조사를 한 후에 다윗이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다윗의 왕권 강화 시도가 지나침으로써 하나님의 왕 되심이 흔들리는 상황이 초래되었고 다윗이 그것을 자각하고 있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짐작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무엘기 하의 삽입 부록에는 사울과 다윗 두 왕의 범죄와 속죄에 관한 이야기가 가장 바깥층에 놓여 있고, 그 안쪽에 다윗의 용사들과 업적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지 않겠습니다. 그보다 더 안쪽에, 가장 안쪽에 다윗의 시 두 편이 담겨 있는데요. 그 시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는 사무엘기 하 이십이 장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여기에 다윗의 승전가라는 제목을 붙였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여기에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 이십이 장을 보시면은요, 이십이 장에 나오는 다윗의 승전가는 시편 십팔 편과 내용이 같습니다. 새번역 제목 옆을 보시면 다윗의 승전가하고 옆에 괄호하고 시편 십팔 편이라고 적어 놓았지요. 다 같이 시편 십팔 편을 찾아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시편 제십팔 편에 다윗의 감사 찬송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고 이어서 설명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예, 그 설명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주님의 종 다윗의 노래. 주님께서 다윗을 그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셨을 때에 다윗이 이 노래로 주님께 아뢰었다. 그는 이렇게 노래하였다. 지금 읽으신 설명은 사무엘기 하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입니다. 시편에는 십팔 편 외에도 다윗이 지은 것으로 되어 있는 시들이 상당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찬양대가 부르신 시편 이십삼 편도 대표적인 다윗의 시이지요. 오늘은 다윗의 시편들 가운데 사무엘기의 하에 인용된 제십팔 편과 찬양대가 불러주신 제이십삼 편을 중심으로 다윗의 일생을 간단히 돌아보며 사무엘기 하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사무엘기 하 이십이 장으로 돌아오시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전반부까지는 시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고요. 이 절 후반부부터 시가 시작되죠. 예, 거기서부터 사 절까지 시의 첫 부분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구해 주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셨습니다. 이 세 절은 시의 도입부이면서 동시에 시 전체를 요약하여 제시하는 주제문입니다. 이 세 절 안에 시 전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서 그를 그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다윗의 일생을 특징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하나는 다윗의 삶이 위기의 연속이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 가운데 그가 늘 주님과 가까이 소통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원수들의 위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왕이 되기 전까지는 사울이 그를 죽이려 했고, 왕이 된 후에는 주변국들이 이스라엘을 도발했고, 나라를 세운 후에는 그의 아들이 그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적대 관계가 다윗의 환경을 특징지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가 사무엘기를 읽으며 확인한 것처럼 다윗은 그들을 원수로 대하지 않고 계속하여 화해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에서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주변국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기에 애썼지요. 그는 사울을 피해 살던 시절에 도움을 준 블레셋과 암몬의 은혜를 갚고자 했습니다. 사울의 가족들과 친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끝까지 지키고 보살폈습니다. 비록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그의 적이 되었지만 다윗은 그의 아들을 위해 애곡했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사울의 지지자들을 적으로 여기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 자신을 저주한 시므온을 용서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그들은 다윗을 원수로 대했지만 다윗은 그들을 원수로 대하지 않고 사랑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담긴 다윗의 고백은 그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 두 절만 읽으면 시편 이십삼 편은 세상 팔자 좋은 사람의 노래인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다윗의 삶은 전혀 그렇지 않았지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다윗은 내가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하고 노래하지요. 또 오 절에서는 주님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셨다고 수레합니다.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니는 것과 같은 삶, 그리고 원수들로 둘러싸인 삶이 바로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방패이자 산성이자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다윗의 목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사무엘기를 함께 읽어오면서 다윗의 여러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결코, 결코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밧세바와 범죄를 저지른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범죄를 숨기기 위해 헷사람 우리아를 전장에 내보내 적의 손에 죽게 하는 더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다윗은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해서 자녀들 간의 성폭력과 살육이 일어났고 부자 간의 갈등을 조절하지 못해서 내란이 일어나도록 방치하는 어리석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심각한 약점을 가진 존재이면서도 신앙인으로서 한 가지 분명한 원칙을 지키며 살았는데, 그것은 스스로 왕이 되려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그 자신과 나라의 왕이 되시게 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기를 읽으며 우리가 반복하여 확인해 온 것이 바로 그 신앙이었지요. 이러한 다윗의 신앙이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하는 고백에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치와 종교를 불문하고 지도자를 목자에 비유했습니다. 왕은 백성의 목자였고 백성은 왕의 양들이었습니다. 목자는 양들의 주인이자 양들의 생사여탈권을 가진 존재입니다. 목자가 양을 살릴 수도 있고 목자가 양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도 그러한 권력을 함부로 사용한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살찐 양을 잡아 기름진 것을 먹고 양털로 옷을 해 입으면서 양을 먹이지는 않았다고 고발하지요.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으로 통일 왕국을 일으켜 세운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왕국으로서 통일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강력한 왕권을 수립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강력한 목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내가 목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목자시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양의 위치로 겸손히 낮춥니다. 내가 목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목자이시다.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것이 다윗의 가장 근본적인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다윗의 맥락에서 다시 번역한다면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보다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로 옮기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목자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하나님이 목자시라고 고백하는 것은 나의 삶과 죽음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나 사실은 주님이 모든 것의 소유자이시고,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나 사실 나는 주님이 입김을 부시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지푸라기와 같은 존재임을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식이, 그러한 믿음이 분명한 사람이 진정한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디 왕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많은 것을 결정하고 스스로 삶의 필요를 충당하는 책임을 가지게 됩니다. 책임을 가진다는 것은 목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릴 적에는 양에 가깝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목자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자의 위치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욱 우리가 주님의 양임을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그러한 고백이 분명할 때 우리는 그분의 양으로서 점점 더 목자이신 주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목자의 성품을 닮아가는 양, 목자의 마음을 헤아리는 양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목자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신앙이 모든 교우 여러분의 신앙이 되고 또 그러한 경험이 우리 모두의 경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상적인 왕으로서 메시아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다윗은 오실 주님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신앙인의 한 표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는 우리처럼 많은 약점을 가지고 실수를 반복하는 연약한 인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주 되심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의 삶을 통해 그 믿음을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참된 목자로서 우리에게 다시 오십니다. 그 목자 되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 고백해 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그 고백과 기쁨이 모든 교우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주님, 오직 주님을 우리의 목자로 삼아 주님의 푸른 초장에 누우며 쉴 만한 물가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목자의 성품을 닮아가고 목자의 마음을 아는 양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른 양들도 사랑과 섬김으로 잘 돌볼 수 있게 하소서. 참된 목자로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 우리가 더욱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